지난 이천십이 년 결혼 사 년 만에 아들 셋을 한꺼번에 품에 안은 송일국은 이 년 뒤 아이들과 함께 육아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파란 게 대한이, 가운데가 민국이, 하얀 게 만세. 순서대로 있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천진난만하면서도 사랑스러운 삼둥이의 성장기를 보여주며 주말 예능을 평정했는데요. 특히 첫째 대한이로 말할 것 같으면
일어나요!
맏형답게 두 동생들을 잘 보살펴주며 의젓한 면모를 뽐내는가 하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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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둘째 민국이는 살살 녹는 애교와 고마워요 이모님, 조금만 비키세요 등 아이답지 않은 어록들을 쏟아내며 전 국민의 귀여움을 받았습니다.
오줌 싸서 만세.
누가? 만세가 얼마나 많이 쌌어?
이만큼.
막둥이 만세는 또 어떤가요? 자유로운 영혼답게 천방지축 개구쟁이 모습으로 마성의 만세라 불리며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아이고 이뻐라.
이처럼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각양각색의 매력을 뽐낸 삼둥이는 배려와 양보를 먼저 하는 각별한 우애를 과시한 것은 물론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아빠 송일국을 향한 남다른 효심까지 드러내며 최고의 효자로 등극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많이 만나주세요.
어떤 음식이든지 맛깔스럽게 먹으며 먹방계의 샛별로 급부상, 각종 씨에프 모델로 활약하며 아빠 송일국을 능가하는 엄청난 인기를 누렸는데요.
똥똥똥
그렇다면 한동안 자취를 감췄던 삼둥이의 근황은 어떤 모습일까요?
사랑하는 대한민국 만세.
올해로 벌써 여섯 살이 된 삼둥이는 얼굴은 여전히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이지만
너무 건강의 스타일이죠.
어느덧 키가 훌쩍 자라 아빠 송일국의 허리춤을 넘어서며 듬직하고 늠름한 오빠 포스를 물씬 풍기고 있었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지만 삼둥이가 성장한 것은 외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진짜로요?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증거가 있어요.
진짜요?
여기 안에 있어요.
바로 무엇이든지 스스로 알아서 척척 해낸다는 점인데요. 삼둥이는 지하철을 타고 엄마를 만나러 가는 법을 완벽 마스터한 것은 물론이요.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유치원에서 실시한 김장 체험도 진지하게 참여하며 씩씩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특히
뒤로 가기.
더 이상 아빠의 도움 없이 혼자서 능숙하게 스키도 탈 수 있을 만큼 정말 많이 큰 삼둥이들. 아유, 제 일국씨 정말 든든하겠다.
아니, 아들 이름 한번 크게.
어, 그렇죠.
대한민국 만세!
자, 그럼 의젓한 모습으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 대한민국 만세보다 더 폭풍성장한 육 위의 주인공은 과연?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